여러분 안녕하세요. BTBS Bedtime Bible Story 시즌 쓰리 Genesis 말씀으로 go go 시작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피 묻은 요셉의 옷이에요. 요셉은 형제들에게 자신의 꿈을 이, 이야기했어요. 이것은 요셉을 시기하는 형들이 더욱 요셉을 미워하도록 했어요. 형들은 세겜의 양을 치러 갔고 아버지 야곱은 세겜에 간 자녀들이 걱정이 되어서 형들이 잘 있는지 요셉을 형들에게 보내어서 알아보라고 했어요. 요셉은 도단으로 옮겨간 형들을 만났어요. 그러나 형들은 요셉을 죽이려는 마음을 먹었어요. 큰형 르우벤이 요셉을 죽이지 말라고 해서 형들은 요셉을 붙잡아 옷을 벗기고 웅덩이에 던져버렸어요. 하나님이 주신 요셉의 꿈은 어떻게 될까요? 형들은 요셉을 죽일지도 몰라요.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어떻게 구해 주실까요? 요셉은 웅덩이에 갇혀 형들에게 울면서 빌었어요. 아마 자신의 잘못을 용서해 달라고, 자신을 살려달라고 빌었겠지요. 그러나 형들은 눈도 하나 깜짝하지 않고 웅덩이 옆에서 밥을 먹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요셉을 구하기 위해 준비하고 계셨어요. 저 들판 끝에서 누군가가 오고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미디안 상인들이었어요. 미디안 상인들이 낙타를 타고 오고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여러 가지 물건들과 향품들을 가지고 애굽에 가서 파는 상인들이었어요. 큰형 르우벤이 요셉을 죽이려는 동생에게 요셉을 죽여서는 안 된다고, 요셉은 우리 형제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형제들은 요셉을 죽이는 대신 요셉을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아버리기로 했어요. 그래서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려 은 이십에 미디안 사람들에게 팔아버렸어요. 그러나 그 상인들은 요셉을 데리고, 어, 그래서 그 상인들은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어요. 아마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릴 거예요. 큰형 르우벤이 돌아와 보니 웅덩이에 요셉이 없었어요. 그래서 르우벤이 아이가 없어졌다 하면서 옷을 찢었어요. 요셉의 형들은 요셉의 옷에다 염소 피를 묻혔어요. 그리고 아버지 야곱에게 가져갔죠. 아버지, 이것이 요셉의 옷이 아닙니까? 거짓말을 했어요. 야곱은 피 묻은 요셉의 옷을 알아보고는 나쁜 짐승들이 네 아들 요셉을 물어 죽였구나 하면서 자기 옷을 찢으면서 슬퍼하며 울었어요. 형들은 자신들이 동생을 팔아버렸음에도 아버지 요셉을 위로하는 척했어요. 아버지 야곱, 아버지 야곱을 위로하는 척했어요. 아버지 야곱은 한없이 요셉을 위하여 울었어요.
요셉을 애굽으로 데려간 미디안 사람들은 바로 왕의 신하이며 경호실장 같은 친위대장의 집에 요셉을 팔아버렸어요. 요셉의 꿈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은 구덩이에 빠져있는 요셉을 구하기 위해 저 멀리 미디안 상인들을 준비하시고 계셨어요. 우리가 어려움 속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언제나 요셉에게 하셨듯이 멀리서 미디안의 낙타를 준비하고 계세요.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보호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퀴즈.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 야곱에게 무엇을 보여주었나요? 여러분 오늘도 잠 잘 자세요. 안녕.